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인애하신 곳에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봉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엘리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이다. 그때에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엘리가 잠자리에 누워 있을 때였다. 그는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가 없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주님의 성전에서 잠자리에 누워 있었다. 이른 새벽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환하게 밝혀져 있을 때에 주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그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고서 곧 엘리에게 달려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사무엘이 다시 가서 누웠다. 하나님께서 다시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는 얘야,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도로 가서 누워라 하고 말하였다. 이때까지 사무엘은 주님을 알지 못하였고 주님의 말씀이 그에게 나타난 적도 없었다. 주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째 부르셨다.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제야 엘리는 주님께서 그 소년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고 사무엘에게 일러 주었다. 가서 누워 있거라. 누가 너를 부르거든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이 자리로 돌아가서 누웠다. 그런 뒤에 주님께서 다시 찾아와 곁에 서서 조금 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다. 사무엘은 말씀하십시오. 주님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사무엘상 3장, 이게 성경에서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전대미문의 사건이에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를 부르시는데 미처 12살이 채 안 되거나 아니면 12살 갓 넘은 어린이를 부른 건 이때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12살에 올라가셔 성전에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게 가출인지 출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가족이랑 또 헤어져서 혼자 성전에 남는 걸 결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 마리아가 3일 지나서야 막 찾고 찾다가 성전 가서 딱 만나니까 하는 말이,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참 부모 마음에서 쥐어박고 싶은 얘기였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십니까? 라고 하잖아요. 사실 그 말씀이 제가 지난 주간 주일에도 열왕기하 4장하고 요한복음 6장을 말씀드렸습니다만 모든 예수님의 행적은 구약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예언자들, 선지자들의 삶과 이렇게 딱 마치 응답처럼 이렇게 딱 맞습니다. 그러한 행동은 사실은 사무엘의 그 부르심, 그것과 이렇게 일치되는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부모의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서 있는 그 사건이 나오죠. 오늘 사무엘도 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이것입니다. 저는 제 인생이 바뀐 것이 몇 번의 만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만남은 초등학교 2학년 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왕중왕이라는 성경 영화 그거 보다가 서원해버렸습니다. 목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제 의지를 가지고 기도한 게 초등학교 2학년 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첫 등록을 하고 부모님 따라 그냥 따라가는 거 말고요. 제 의지를 가지고 가서 첫 등록을 했던 것 역설적이게 초등학교 4학년 때입니다. 2년이 걸렸죠. 그렇게 시작한 교회 생활이 녹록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laughs> 다닌 교회가 그 지역 안에서 꽤 오래된 교회입니다. 지금 거의 150년 이상 돼서 그런 교회고, 그거에 굉장히 전통에 이렇게 좀 솔직한 표현에 의하면 전통의 그 자부심에 쪄들어 있는 교회입니다. 아이들 사이에도요, 그게 있어요. 딱 이미 그룹이 탁탁탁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그룹은 이미 부모님들까지 딱딱딱 그룹핑이 되어 있어서 저같이 부모님이 순복음교회 다니는 사람은 거의 이거는 이방인이거나 쉽게 말하면 좀 제가 어렸을 때 받은, 초등학교 4학년 때 받은 느낌은 그냥 저는 천민입니다. 누가 와도 오든 안 오든 거들떠도 안 봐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제 기억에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2년을요, 제 신앙의 목표는 교회에서 살아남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원했으니까. 2년 동안 고민한 게, 목사 되겠다고 서원했고 그게 맞는데 내가 교회를 안 다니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 어떻게든 나는 이 교회에서 살아남아야겠다라는 게요. 2년 동안 어렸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건 정말 외로웠어요. 말 한마디 누구 하나 안 걸었고요. 저희 누나가 이제 교회를 같이 다니는데 저희 누나는 교회 안에서 이미 신분 세탁과 신분 상승을 해서 이미 저희 누나는 슈퍼스타입니다. 근데 그런 누나 입장에서 밑에 동생이 이렇게 봤더니 교회 누나가 또 학생회 임원 이런 거 하니까 또 남들보다 더 일찍 가요. 성가대 연습한다 그러고 같이 가자 그러면 누나랑 이렇게 같이 가는데요. 그럼 저는 솔직히 할 일이 없어요. 예배 시간보다 한 2시간 먼저 가 있으면 할 일이 없으니까 제가 2년 동안 한 건 앉아있기도 친구도 없고 그렇잖아요. 학교 친구들도 있는데 학교에서 만나는 얼굴과 교회에서 만나는 얼굴은 정말 달라요. 그러면서 2년 동안 제가 한 건 예배 시간 될 때까지 2시간 내내 교회 벽 손가락 이렇게 대고 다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면 2시간 지나서 예배 시간 10분 전 그때 들어가면 딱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누나가 어머니한테 엄마 쟤 이상해. 교회 가면 쟤 이상해. 저 바보 되는 것 같아서 왜 벽만 붙잡고 돌아. 지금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어머니가 그러면 그 교회 다니지. 근데 이상하게 그 교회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한테 변화된 거는요, 5학년 때 어떻게 다 우연한 기회에 성경 시험이 있는데 그거 나가볼 사람. 근데 단 한 번도 교회에서 말 한마디, 2년 동안 말 한마디 해본 적 없었거든요. 그냥 선생님이 출석 부르면서 이름을 부르면 네, 그게 전 다예요. 2년 동안이요. 그런데 그날은 뭐 어디 가서 뭐 서울시에서 성경 시험을 보는데 볼 사람 있겠냐고 그래서 오늘 그 선발 시험이 있대요. 사실은 다 내정되어 있었는데 이제 권사님 중에 한 명이 그래도 가고 싶은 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교사들 선생님들 얘기 제가 지나가면서 들었거든요. 아, 그거는 그 시험 나가면 우리 교회 명예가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집안에서 훈련되어 있는 재직의 자녀가 아니면 나갈 수 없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이 자꾸 우기셔가지고 그러면 오후에 급조해서 시험을 보겠다. 시험 볼 사람 저도 모르게 손 들고 나갔는데 그 시험에서 어떻게 보면 선발고사에서 2등을 했고, 그러니까 다들 쟤는 누구냐 아무도 이제 그러죠. 그러고 있는데 2등을 해가지고 3명 뽑는데 제가 2등을 하니까 그때 3등한 그 형이요. 그래서 6학년 형이 신발 시험 끝나서 결과 보고 가는데 너도 성이 한씨구나. 그 선배가 하면서 나도 한씨야 하면서 잡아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묘하게도 그 시험에서 좀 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 이후로부터 뭐 봄 5월 그리고 가을 되면 10월 그때부터는 대표가 돼가지고 좀 전국 돌아다니고 하면서 간신히 저도 신분 세탁해서 교회에서 살아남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때 그 5학년 때 그 6학년 형이 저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다라면 마치 김춘수의 꽃처럼요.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 만남이 저로 하여금요, 신앙생활 쭉 했을 수 있었던 길을 새롭게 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벽 잡고 손은 돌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 형 손잡고 같이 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1년을 같이 돌아주다가 중학교 가서 그 선배 다시 만나서 성가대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가끔 우리의 삶이 변화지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변해지는 자리는 대부분이 무엇이냐면 만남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였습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저는 제가 소원했던 것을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시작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잘 안 되더라고요. 발목 붙잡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그 발목을 족쇄를 풀어준 건 저희 집사람입니다. 처음에 결혼해서 한 3년, 5년은 모지게 고생했던 것 같습니다. 남들 한 20년 겪을 일을 그 3년 안에 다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감사한 건요, 제 삶이 바뀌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게 사실은 만남이 주는 축복이죠. 그런데 나중에, 정말 나중에 제가 체험했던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만남도 중요한데 정말 소중한 만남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 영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갔어요. 그래서 그 선배를 만나기 전까지 교회는 저한테 어떠한 즐거움도 어떠한 기쁨도 교회 안에서 어떠한 신앙의 은혜 저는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냥 외로움이었고 내가 왜 여기 와서 이 서러움을 받아야 되나. 그래서 몇 번은 부모님 따라 부모님 교회도 갔어요. 근데 거기는 아니더라고요. 어렸을 때 어떻게 보면 그 어렸을 때 시퍼렇게 멍이 들었던 것 같아요. 교회에 대해서요. 그래서 지금도 좀 제 목회가 좀 이상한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제가 깨달은 것이 있어요. 뭐냐면 사람의 만남도 중요하지만 왜 나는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왔을까? 정말 중요한 게 초등학교 2학년 때 그 영화를 통한 하나님과의 만남, 그 이후로 진정한 하나님의 만남이 저한테 별로 없었던 것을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사무엘이 그의 삶이 바뀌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 있어요. 저한테는 이 말씀이 저한테 정말 위로가 됐는데요. 그 위대한 사무엘 역시 하나님이 불러주셨을 때 그는 깨닫지 못합니다. 세 번째서야 그것도 대제사장 엘리가 알려줘서 알죠. 근데 솔직히 저는 사무엘의 그 부르심과 그 응답이 은혜가 되기보다는 오늘 이 본문에 저는 엘리가 더 많이 은혜가 됐습니다. 정말 젊었을 때 펄펄 날았던 주님의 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백성들에게 예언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얘기했던 이 엘리가 어느 순간 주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는 시대, 시대가 희미해지고 이상이 보이지 않고 꿈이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는 엘리의 그 노년의 모습, 이게 저한테는 은혜가 됐어요. 왜냐하면 나는 저렇게 되지 말자. 뭐가 은혜가 되냐면 엘리처럼 뭐 무능력해지자 그게 아니고요. 이상하지 않아요? 젊었을 때는, 한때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주님의 뜻을 분별했는데 안 느껴지고 안 보여요. 근데 묘한 건 뭐냐면요, 그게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엘리 입장에서는요. 백성들은 지금 블레셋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본인은 그냥 아들들한테 다 맡겨놓고 천하태평이에요.
아니 지금 이럴 때 그 블레셋 때문에 지금 끙끙끙끙끙 거릴 그때에 대제사장이요, 주님의 예언자가 자기 방에서 누워서 쿨쿨 잘 때일까요? 이 엘리의 삶이 있잖아요. 성전 앞에 의자 놓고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그 성전 앞에 왜 앉아 있어요? 헌금 받으려고요. 근데 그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저한테는 이게 하나님 주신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제 신앙생활하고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하나님 믿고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교회 생활에서 지금까지 있는데요. 물론 중학교 3학년 때 교회에서 가출해서 1년간 교회 안 나가고 집에서 주일 새벽 4시부터 12시까지 그 CBS 있잖아요. CBS에 계속 주일 예배 틀어주잖아요. 그걸로 이 주일을 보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요, 중3이 아니라 고1 1년을 제가 그렇게 보내고 고2 때 다시 교회로 돌아왔는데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싶은 건 저는 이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좀 안목과 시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목회하다 보니까, 저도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어떤 감동과 계시들이 있잖아요. 주님의 뜻을 이렇게 알 때가 있잖아요. 깨달아 알 때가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요, 제 고백은 요번에 특히 코로나 두 번째 앓고 나서 하는 생각은 그것을 듣고 깨달은 게 신기한 게 아니고요. 전 정말 신기한 건 그것을 못 듣고 못 듣고 못 깨닫고 있는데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게 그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게 서프라이즈 할 일입니다. 우리는 보통 거꾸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못 듣는 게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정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뭔가 뒤집어진 것 같아요. 제가 코로나 누워있으면서 계속 묵상하면서 한 게, 아, 이게 아니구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시고 항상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묘한 건 이 질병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안 느껴지는, 정말 이렇게 퇴화되어지는 것들이요. 그래서 정말 깨어 있어야겠구나라는 것이요. 참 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종이 안 듣고 못 듣고 정말 아무 이상도 없는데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 정말 영적인 병에 걸려버렸는데요. 그 속으로는 썩어가고 공동체가 썩어 상해가는데 하나님이 그 대타로 부른 거는 정말 어린아이예요.
준비도 안 됐고 이제 간신히 성전을 출입할 나이 12살, 13살이거든요. 근데 자격은 딱 한 가지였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영특해서요. 그 사무엘 그 앞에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의 출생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고 어머니가 믿음으로 이렇게 헌신해서요. 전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사무엘 3장은 은근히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은근히 그걸 깝니다. 대제사장 아들들 자식들 다 그렇게 해서 봉헌되어진 아들들이고 다 나실인이잖아요. 근데 사무엘이 다른 점이 있죠. 어머니의 믿음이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성전에서 자고 기도해야 될, 밤을 지새야 될 시간에 아무도 안 하자 어린애가 나와서 그걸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어린 거에 나이 있는 게 어느 집안 출신, 어디까지 배웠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마음 갖고 제사장들이 지키지 않는, 정말 어른 제사장들이, 그 유명하고 권력 있고 권세 있는 사람들이 지키지 않는 그 기도자리를 지키는 그 어린애, 철없어 보이고 하나님이 불러주셔도 두 번이나 알지 못하는 그 마음, 그 자세를 보시고 하나님 사무엘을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가 그러한 사무엘과 같은 믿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말씀 주셔도 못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에 참 탁월함이 있는 것 같아요. 어린애가 그 자면서 꿈결에 꿈인지 생신인지 그 밤에 누가 부르겠어요? 당연히 그 할아버지 제사장님이 부르는 줄 알겠죠. 저 같았으면 못 들은 척 그냥 잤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무엘의 독특함은 딱 한 가지예요. 불렀을 때 그 졸린데 바로 일어나서 가더라는 겁니다. 첫 번째 가가지고요. 무슨 무슨 양치기 소년 얘기 같잖아요. 부르셨습니까? 아니, 나 안 불렀는데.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조금 있다가 부르셨습니까? 얘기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이게 저는 영적인 민감성 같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이 사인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감동 주셨을 때요. 보통 엘리야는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갈멜산에서 이제 비가 올 것입니다. 때가 되었습니다. 얘기하죠. 근데 사실 엘리야는 손바닥 구름을 보기 전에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감동을 따라가죠. 이제 가서 아합을 만나라. 기도해라. 비가 내릴 것이다. 손바닥만한 구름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소리와 감동과 사인이 있을 때 그것을 분명히 더 듣고 싶어서 응답해서 그 자리에 일어나서 달려가는 믿음이요.
그것 때문에 비로소 제사장 엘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부르시는구나. 알려줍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이 한마디만 해라. 여러분, 저는 이게 정말 어렸을 때 감동받았어요. 교회에서 무시당하는 나 같은 애가, 교회에서 천민 집단에 속하는 내가 성가대 들어가고 싶어 시험 봐도 성 떨어져요. 부모님이 재직이 아니라고요. 우리 교회 안 다니신다고 성가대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감동받았어요. 하나님의 종이 된 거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거 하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양곤, 이 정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우리가 이 믿음, 이거 하나만으로 우리가 승리합시다. 이 말씀 하나로, 그 자세 하나로, 그 믿음 하나로 주님의 뜻을 들음으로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가족이, 우리 이웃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말씀하신 누가복음 21장 36절 말씀을 마음에 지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곳 어떤 자리에 있든 항상 하나님의 부르심을 소중히 듣고 그 부르심 앞에서 결단 있게 일어서며 응답하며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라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가족들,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들음으로 모두를 살리는 주님께서 세우신 파수꾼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 되어지는 사람들, 주님의 능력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강철승 집사님 주님 앞에 예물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사오니 이 예물 받아 주시고 가정과 일터 가운데 복 주시옵소서. 우리 전익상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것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길들 비춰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